그동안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역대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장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보시기만 해도 실력 올라갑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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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명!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같이 채널 만들어주시는 구독자분들 덕입니다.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만 기념으로 뭘 올려볼까 하다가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실축도 굉장히 잘하고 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축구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축구를 잘 알면은 피파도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 풀로 보시면은 축구에 대한, 피파에 대한 기본 개념이 달라지실 거고, 이 씨앗을 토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확장되고 실력도 확장되고, 그러니까 게임을 더 즐겁게 할 수 있다. 자, 오늘은 제 오랜 구독자이신 고구마님의 육 모먼트 팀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꿀팁이 요소 요소마다 숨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넘겨보시기보단 풀 영상 시청 추천드리겠고요. 자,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강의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중점으로 보셔야 될 거는 그러니까 내가 선수를 어떻게 컨트롤하냐가 아니라 그러니까 최상위 카드들이 왜 쓰기가 편한지 요 움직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 마테우스가 안으로 들어와서 볼 받아주고요. 또 이제 공간이 비었으니까 들어가면서 에이톡 헤딩골까지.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자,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자, 푸스카스 그리고 가운데 제비, 지단까지 지금 유기적으로 침투를 해주고 있죠. 자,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여기 네드베드가 지금 오른쪽 윙백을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운데 공간이 많이 벌어져 있죠. 그러니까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지금 푸스카스가 이제 가운데로 볼을 투입을 합니다. 그리고 전환을 시켰고, 지금 보시면은 그 네드베드가 측면에 확 벌려 있기 때문에 윙백이 지금 계속 딸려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공간이 났고 가운데로 볼을 투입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지단을 주잖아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지금 공격 셋, 수비 셋 상황이 딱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땅 따먹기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수적 우위예요. 수적 우위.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수비 여섯 명이 지금 세 명을 막고 있는 형세가 돼버렸잖아. 그럼 저 공간이 누구 거예요? 다 마테우스 거다. 지금 지단 축신짤 생성됐죠. 지금 여섯 명이 지단이랑 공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공간이 나서 마테우스가 마무리를 해주는 모습. 그러니까 왜 중앙에서 이렇게 공간이 시원하게 났냐? 저 네드베드가 화면 밖에서 계속 잡고 있는 거야, 제 오른쪽 윙백을. 그러니까 각자 일 인분씩 하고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균열이 났을 때 그걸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장면도 일단 그냥 먼저 보실게요. 제비 마테우스 가고 지단 가고 공간 패스 잘 들어갔고 네드베드가 키컨 보고 마무리. 자, 여러분들도 이제부터 어 그냥 골이 잘 들어갔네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다시 보실게요, 전개 상황을. 자, 제비 쪽으로 볼이 투입이 됐어요. 근데 제비가 지금 이쪽으로 공간을 쳐서 얻을 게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나가야 돼? 반대 전환을 해야겠죠. 저는 딱 전환할 생각을 여기서부터 했어요, 이미. 그러니까 제비로는 할 게 없으니까 이제 이선 통해서 반대 전환을 하는 거예요. 자, 마테우스한테 공이 가고 지단이나 뭐 이렇게 측면으로 벌려주는 그런 선택지를 전 생각을 했고, 자, 이제 마테우스한테 공이 갔는데 지금 윙백 보세요. 제가 지금 누구만 보고 있어요?
지금 뒤에 네드베드가 그 가속을 붙이고 있는데 저 오른쪽 윙백이 마테우스 공만 보고 있는 거야. 이러면 이건 실축에서도 그냥 끝난 거예요. 통짜가 난 겁니다. 자, 지금 요 각 보이시죠? 여기 줬어도 뭐 나쁘지 않은 그런 각이에요. 근데 저 같은 축구 고수들은 어떤 각을 보냐? 그러니까 공간에 떨어뜨려서 경합시킬 각을 봅니다. 이 공간이 다 네드베드 거예요. 근데 마테우스보다는 지단을 거쳐서 공간에다 넣는 게 훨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고, 자, 네드베드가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제 생각대로 센터백들, 윙백들 지금 다 역동작 걸려있죠. 그래서 제트더블유로 공간에다 주는 요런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마무리까지 키퍼 끝까지 봐주고 해주시고요. 자, 요런 기본 개념만 바뀌셔도 좋은 선수를 더 잘 쓸 수 있는 계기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번 상황도 그냥 일단 먼저 보실게요. 뭐 전개하는 상황이죠. 이렇게 빌드업 잘 됐고, 요것도 이렇게 침투 스루 잘 들어갔고, 키퍼 나오는 거 보고 마무리까지. 자, 여기서도 재밌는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왜 최상위 카드인 모먼트 모먼트 하는지 이거 보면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자, 투레한테 공이 전달되자마자 마테우스가 공간을 점유하러 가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네드베드가 뛰는 각에 바로 찔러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 명으로 저 지금 몇 명이야? 여섯, 일곱 명이 무력화되는 상황이라고. 자, 여기서도 보면은 네드베드가 움직임이 좋은 게 마테우스한테 공이 가자마자 네드베드가 뛰기 시작했죠. 그리고 저 수비들은 공만 보고 있죠. 네드베드는 가속을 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네드베드 발 앞에 주는 게 아니라 저 공간에다 공을 떨궈야겠다고 아까랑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축구는 뭐라 그랬어요? 땅 따먹기예요. 땅 따먹기. 그러니까 제트더블유로 공간에다 공을 놔주는 모습. 그러니까 흥분한 상대가 갑자기 키퍼로 심리전을 걸었지만 큐디로 아름답게 마무리해주는 모습. 여러분, 축구는 공을 얼마나 빨리 상대 진영으로 옮기는가 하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자, 투레 상대로 드리블을 치길래 바로 커트해버리고요. 전개 한번 보실게요. 자, 영상부터 보고 요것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잘 나와서 전개하죠. 자, 지단으로 여기서 과감하게 keeping을 합니다. 볼 keeping. 자, 그리고 마테우스가 들어갔고, 그러니까 마무리까지 잘 했죠. 자, 여기서 포인트를 또 봐볼게요. 이게 푸스카스가 지금 수비 세 명한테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럼 앞으로 갈 수 없으니까 어떻게 나와야겠어요? 뭐 일단 이 선, 삼 선 거쳐서 나와야겠죠. 그래서 투레한테 패스를 하고 지단을 줍니다. 자, 여기서 드리블을 할 수도 있었지만 과감하게 C를 누르면서 볼 keeping을 선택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그 모먼트 선수들이 수비들을 하나씩 다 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공간이 확 났죠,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선수 하나에 선수 하나둘씩 다 붙어 있으니까 공간이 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 있는 마테우스를 기다립니다. 또 마테우스가 영리하게 수비 공간 사이 공간으로 잘 뛰어들어가면서, 그러니까 결국 골은 안 들어갔지만 굉장히 좋은 마무리였다. 자, 요번 건 그냥 모먼트 개인 기량인데요. 그러니까 슛이 좋은 모먼트들을 제가 선호하는 이유가 요런 것 때문이에요. 그냥 터치 한 번으로 골이 돼. 그러니까 네드베드뿐만 아니라 저 육 모먼트 중 누구한테 걸리더라도 저렇게 한 번의 찬스에서 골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수비 디테일이 있죠. 마테우스로 안으로 패스길 막아가지고 이제 저희볼로 만들어서 이제 역습 전개를 하는데, 여기서도 보세요.
딱 가운데로 하자마자 지금 사 대 사 상황이 만들어졌죠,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일 인분씩 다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일 대 일만 뚫으면은 이게 다 골로 연결이 되는 그런 찬스다. 자, 지금 보시면은 왼쪽도 네드베드 잡고 있고 오른쪽도 푸스카스 한 마리 잡고 있고, 그러니까 공간 났죠. 여기 공간에 났는데 지금 상대가 큐 수비를 잘못하면서 완벽하게 저 공간이 다 지단의 공간이 되어버린 모습. 자, 이렇게 보시니까 땅 따먹기라는 말이 조금씩 이해가 가기 시작하시죠. 그러니까 백날 개인기 쓰고 드리블하고 똥꼬쇼 해봤자 움직임 좋은 모먼트 선수의 그런 원모션에 골 찬스가 한 번에 나버리죠.
까
자, 요것도 투레가 안으로 넣으려다 실패했는데 제비가 아 이걸 이렇게 또 가져옵니다, 저희 볼로. 그러니까 모먼트 쓰면 요런 아다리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순간적으로 역습 상황이 되면서 자, 투레가 지단한테, 그리고 여기서 아주 침착하고 디테일한 드리블과 마무리까지.
디
자, 요것도 영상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 왜 그런 상황이 났냐? 투레가 여기서 접으면서 에우제비오한테 공 갖다 지단으로 딱 공이 오는 순간에 지금 순간적으로 삼 대 이 상황이 딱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끝난 거야. 내가 뭘 해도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수적 우위가 발생한 순간부터는 이제 뭘 해도 돼요.
요
여기다 제비한테 패스 넣었어도 되고, 아니면 이쪽으로 그냥 쳐서 뭐 그 힐투볼롤이나 중거리각 봤어도 되고, 근데 지단한테 패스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침착하게 마무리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지단의 아름다운 볼터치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하면서 앞에 수비 딱 다리 피해서 골까지 넣어주는 모습. 자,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간만에 이제 개인 플레이 영상인데 이게 모먼트한테 이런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이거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상위 카드들한테 슛각을 주면은 그냥 거진 그냥 유효 슈팅으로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
자, 마테우스로 중앙 잘 지켜주면서 완벽하게 수비 성공해냈고 이제 역습 타이밍이죠. 자, 이거 디테일한 그 개꿀팁 들어갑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자, 침투하는 네드베드한테 더블유까지. 자, 마무리도 깔끔하게 해주고요. 이게 왜 꿀팁이냐. 자, 다시 한번 설명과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테우스로 중앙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예측해서 끊어내고 이제 역습 갑니다. 여기서 이제 지단이 쭉쭉 치고 가면서 양쪽으로 공간들 또 다 만들어줬죠. 근데 네드베드가 얼마나 영리하게 뛰는지 한번 보세요. 자, 수비 뒤로 돌아 나가죠. 자, 그럼 어떻게 줘야 된다? 공간에 줘야 된다. 왜냐면 저 공간이 다 네드베드 거가 되니까. 그러니까 제트더블유로 쑥 흘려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 디테일을 한번 보실게요. 자, 제비 쪽으로 나 공 줄 거야, 나 이쪽으로 줄 거야 하고 바디 포지션을 제비 쪽으로 완벽하게 해놓고 저는 결국 저 공간에 공을 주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자, 상대 시선이 그러니까 제비 쪽으로 쏠리니까 저 공간이 통짜가 났죠. 요 바디 포지션 하나로 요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영리하게 돌아뛰는 네드베드 움직임 또 칭찬 안 할 수 없겠죠? 자, 이 영상 진짜 제비한테 제가 또 한 번 반했습니다. 삼, 사 년을 쓰고도 또 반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어, 슛 잘 들어가네 하고 반하셨겠죠? 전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자, 칸셀루가 드로잉하고 네드베드가 이제 연결을 해야 돼. 네드베드가 여기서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나머지는 지금 유기적으로 있는데 이거 제비한테 볼 들어가기 지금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잖아. 그래서 이 공간에 선수 한 명이 필요합니다. 근데 제비가 이걸 나와줘요. 이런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제비가 이쪽으로 볼을 받으러 나와주면 다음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냐면 저 제비가 있던 공간이 비게 되잖아요. 뭐 선수가 딸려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뒤에 마테우스, 지단이 그 공간으로 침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자, 놀라긴 아직 이르십니다. 근데 제비가 일로 공간으로 받으러 나왔는데 마테우스가 지금 그 공간을 점유했잖아, 이 순간에. 그러니까 난 소름이 돋았다니까. 마테우스가 저 공간 점유하자마자 제비가 돌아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속을 시작하니까 슛각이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원터치로 바로 좋은 슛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모먼트 선수들한테 슛각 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상들 보시면서 어, 내가 어떤 선수를 썼는데 나랑 잘 맞았어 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순간들이 다 우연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함들이 있으니까 쓰기 좋은 선수, 좋은 선수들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격수가 저렇게 움직여주면 실축 게임 할 거 없이 진짜 너무너무 편하죠, 팀원들이. 자, 다음 영상도 한번 쓱 보실게요. 연계 중앙으로 잘 팠고 지단이 또 침투해주고, 침투해주는 거 보고 끝까지 보고 끝까지 보고 마무리. 자, 여기에서도 그 땅 따먹기의 디테일 또 숨어 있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가운데로 공이 투입이 되자마자 지금 공격 다섯 명과 수비 네 명, 그러니까 수적으로 완벽하게 이겨버린 상황이죠. 여기서부터는 제가 뭘 해도 된다 그랬죠. 제가 지단 주는 척하고 바디 포지션 아까처럼 틀어놓은 상태에서 투레한테 지금 스루 패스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바디 포지션 보면은 나 지단 줄 거야 줄 거야 줄 거야 하지만 결국 투레에게 공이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지막 패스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건 수비 디테일인데 어, 이게 마테우스가 전개를 하려다가 끊겼어요. 근데 비에이라 지금 수비하는 모습 보세요. 자, 골 찬스가 어느 지역에서 나오죠? 예, 무조건 중앙에서 납니다. 측면에서 막 무각슛 때리고 이런 거 아니면 중앙에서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순간에 볼을 뺏겼어. 자, 비에이라로 커서 잡아주고 저 뒤에는 이미 옵사이드 걸려있죠. 그러니까 지금 일로 볼이 들어오는 거랑 중거리 각만 막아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두 각을 다 막으려면 커브로 수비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지금 살짝 한 바퀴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수비를 하는 거 보셨나요? 자, 상대 입장에서는 내가 중거리 각을 이렇게 근처만 가도 가운데로 넣을 수밖에 없어, 선택지가. 그리고 요런 질문 하실 수도 있어. 요 상황에서 이거 측면으로 나가면 벗겨지는 거 아니냐, 이거 골찬스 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여러분 공을 지연시키면 수비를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연시키기만 해도 수비가 성공이 된 거야. 그러니까 측면으로 나가면 다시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니까 이게 시간이 더 걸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공을 뺏는 게 수비 성공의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공을 지연시키면 어떻게 돼요? 수비 라인 정리할 시간 생기고 우리 팀이 수비로 복귀할 시간이 충분히 생기죠. 그러니까 상대방도 측면보다는 중앙을 팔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심리를 이용해서 수비를 완성을 했죠, 이렇게. 자, 요 전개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단, 마테우스, 제비. 자, 요런 삼각편대 패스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버린 이유가 볼키핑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요 상황을 볼게요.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죠. 그렇다 보니까 저는 볼 keeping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볼을 잠깐 keeping만 해놔도 지금 순간적으로 공격 넷, 수비 넷 돼버렸죠. 자, 수적 우위가 완성이 되니까 이렇게 여유 있게 마무리까지 해버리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슬슬 이제 좀 시각이 좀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하도 제가 잘게 썰어서 플레이하니까 이분이 붙질 않더라고. 내려서 수비를 하더라고. 그럼 어떻게 돼? 바로 중거리. 그러니까 모먼트한테 이 정도 공간 주는 거 그냥 골이에요.
이.
자, 여기서도 보면 지단이 아주 맛있게 패스를, 자, back flip flap으로 그냥 패스를 제껴버리는 모습. 그리고 마테우스도 가랭이로 제트디를 갈겨주는 모습. 자, 이번 것도 일단 영상 먼저 보실게요. 네드베드가 압박하는 경로 잘 보셨을 거고, 투레도 무게중심 이동시키면서 드리블 해주면서 마무리까지. 자, 요거에도 디테일이 있죠. 어떤 디테일이 있느냐. 자, 공격수가 전방 압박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패스 미스가 나면서 볼을 잃었는데, 자, 요런 대치 상황에서 요렇게 압박 가면은 바보죠. 자, 요 방향으로 가면 바로 벗겨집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는 공도 있고 뒤쪽으로 나가는 공도 있고, 그래서 선택지를 한쪽으로 몰아가는 게 압박의 기본입니다. 자, 위쪽으로 나가는 각 먼저 막고 뒷각을 막는 그런 순서로 이제 압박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압박을 가는 겁니다. 그러면 뒤에 저희 선수들이 지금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그 뒷각은 협력 수비로 채우는 거예요. 자, 볼게요. 원을 그리면서 여기서 미스를 유발하고요. 투레도 여기 지금 드리블 하는 것도 보시면, 그러니까 모먼트 투레니까 피지컬이 얼마나 좋아요. 저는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면서 그 상대방이 못 들어오게, 다리를 못 넣게 계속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면서 드리블을 하는 모습. 자, 다리도 못 넣죠. 끝까지 보시면 무게중심을 계속 이동시킵니다. 유리한 쪽으로요. 자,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니까 게임이 더 한층 재밌어졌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좀 녹화하셔서 스스로 좀 이렇게 추억도 만드시고 돌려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누구든지 따라할 수 있고 뭐 집이든 피씨방이든 어디서도 따라할 수 있게 제가 영상 촬영 편집 강의 짧게 올려놨거든요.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것도 모먼트 아다리 영상인데 요런 상황 자주 나옵니다. 여기서 볼을 뺏겼는데 바로 제비거로 돼버리고요. 여기서도 컨트롤 컨트롤 마테우스가 잡자마자 <laughs> 네, 슛각 주면 안 됩니다, 마테우스한테. 자, 다음은 프리킥 영상인데 요거 씨디로 차는 거예요. 씨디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빠르고 깔끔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처하기가 어렵다는 점. 요건 지단 원맨쇼인데 여기 사포 실패했거든요. 그래도 볼키핑 끝까지 해주면서 맛있게 마무리해주는 모습. 자, 왜 모먼트를 써야 되는지, 왜 움직임이 좋은 선수를 써야 되는지 제가 입이 닳도록 말했지만 그거 이렇게 와닿는 게 사실 없으셨잖아요. 근데 이번 영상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내가 on the ball로 잘 플레이하는 것보다 그냥 위치 선정 좋고 움직임 좋은 선수를 쓰는 게 게임하기 훨씬 편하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조금씩 드실 거예요. 자, 일만 기념으로 어떤 영상을 준비해볼까 하다가 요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아무도 강의하지 않은 내용이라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러니까 왜 축구를 잘 알아야지만 피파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지 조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꼭 눌러주시고요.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